안녕하십니까, 최강주입니다. 에, 무료방 삼 번 방 구독자 리퀘스트입니다. 한온시스템, 아난티, 삼화콘덴서입니다. 자, 한온시스템은 예, 지금 뭐 굉장히 좋은 포지션이긴 해요. 예, 뭐 실적 기대감이 좀 못 미쳤다 이런 얘기들 나오곤 있는데, 예, 뭐 히트 펌프, 뭐 배터리 쪽도 있고, 뭐 쿨링도 있고, 예. 자, 자동차, 예, 부품 중에서도 top class를 달리고 있죠. 예. 자, 매출이 뭐 칠조, 팔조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사이즈도 굉장히 크죠. 예. 자, 올해 영업 실적은, 에, 기대치는 사천삼백억 정도로 지금 시장 컨센서스 나와 있습니다. 예. 자, 일 분기도 나쁘진 않아요. 예, 일 분기도 나쁘진 않고, 자, 그리고 이제 주가도 이제 바닥 라인이기 때문에 한번 기대감으로 한번 올라올 수도 있, 겠습니다. 물론 이제 이거 뭐, 예, 나쁘게 핑계대면 많죠. 뭐 출하량 적어진다, 뭐, 예, 그죠? 예, 뭐 우크라이나 사태로 뭐, 뭐, 예, 제일 원료 오른다, 뭐 이런 걸로 누를 수는 있지만, 예, 또 한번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종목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. 뭐 지금 이게 포지션이 여기면 제가 그런 말 안 하죠. 예, 완전 또 바닥 라인까지, 예, 다 밟고 내려온 상태입니다. 예. 자, 뭐 여기 저항선 다 있죠. 만 오천. 이거 저도 여기서 못 샀어요. 저희는. 예, 작년에 초입에서 말까 말까 하다가 이백 원 차이로 못 샀었어요. 예, 되게 억울했던 종목 중에 하나였습니다. 예. 자, 지금 뭐 포지션은 굉장히 괜찮고요. 만 삼천, 만 사천, 만 오천. 만 원 단위로 한번 체크해 보세요. 일단은, 예, 만 원 단위로. 자, 최종으로는, 예, 뭐 이건 나중 일이죠. 여긴 좀 지금 높아 보이죠, 상당히. 자, 얘가 막 상한가하고 막, 예, 그런 힘은 못 내도 얘 무게에 비해 보세요. 이거 다른 거 같은 상 갔다 풀린 캔들 같잖아요. 자, 이십육 퍼센트예요. 그래도. 그죠? 예, 이십삼 퍼센트. 얘 지금 자, 육조 이천억인데 시총이. 시총에 비해서 상당히 파워는 있는 종목이다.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예. 투박스니까 단, 한 중기 목표가 한 만 육천 원 잡으면 되겠네요. 예, 중기로 만 육천 원 정도. 예. 자, 아난티인데, 아난티는 이제 좀 그렇죠. 예. 예, 대통령이 누가 당선되느냐에 따라 좀 갈려있는 종목이었다라고 볼 수 있어요. 예. 뭐 지금, 예, 당선인이 됐다고 무슨 뭐 북한이랑 뭐 원수가 되는 건 아니죠. 근데 아무래도, 예, 저 뭐야, 저기 민주당 쪽이 약간은, 예, 그 북한과 좀 교류가 좀 많은 건 사실이죠. 예. 자, 아난티 자체는 뭐 저도 뭐 부산에 오 년을 살았기 때문에, 예, 잘 알고는 있지만, 예, 자체 내로서는 이제 그런 가치는 뭐 충분하다라고 볼 수는 있어요. 예.
자, 실적을 뭐 굳이 이 종목은 실적 체크를 안 해도 될 종목으로 완전 글로 쏠려 있죠. 예. 금강산 쪽으로. 자, 작년에 영업이익 오백구십칠억 되게 잘했네요. 이천이십 년은 마이너스 삼백억이었거든요. 예. 자, 실적 기대는 뭐 넘어가고 일단 이슈가 좀 와야 되는데 지금은 막, 예, 그 김여정이 좀 험한 말도 했기 때문에, 예, 막 험한 말 했을 때 아난티가 상승하기는 좀 어렵죠. 그죠? 예, 빅텍과 반대로 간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얘는. 근데 아마 대북 테마로 엮이는 거 벗어나기는 쉽진 않을 거예요. 예. 한번 그렇게 된 종목들은. 자, 그리고 여기 다운 추세는 옆으로 이제 흐르면서 저가 메리트는 생겼어요. 확실히 저가 메리트는 생겼다라는 거. 예. 자, 지금 수렴은 잘하고 양봉은 많이 개수 나오죠. 예. 뭐 시장이 좀 반등해서 올라온 건지 요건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어요. 구천육백 원이 일 차 저항, 만 오백 원이 이 차 저항. 일단 이렇게 보겠습니다. 예. 아직은 뭐 이슈는 없어요. 예. 아직은. 자, 삼화콘덴서는 저번에 한번 영상 찍어서 올렸었습니다만, 이제 테슬라 납품으로, 뭐 근데 테슬라 납품 그렇다고 막 올해부터 갑자기 막 영업이익이 열 배로 늘고 그건 아니라 그랬죠. 예. 자, 이제 천천히, 예, 점진적으로, 예, 이제 어떤 이슈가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높죠. 그리고, 어, 실적으로도 발전할 가능성이 높아요. 자, 올해도 영업, 어, 예상치가, 영업이익 예상치가 작년보다는 한 팔십억 는 한 사백십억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예. 작년에 영업이익 삼백삼십이억을 했어요. 엠엘씨씨 뭐 유명하잖아요. 그죠? 삼성전기랑 함께. 예. 자, 요런 것들도, 예, 올해 기대가 상당히 되죠. 뭐 근데 마찬가지로 얘도 뭐, 예, 뭐 러시아 사태 막 이런 걸로, 예, 출하량 가-, 자동차 출하량 감소 막 이렇게 하면은 또, 예, 누를 수 있는 그런 원인이 되겠지만, 예, 테슬라를 또, 예, 네임을 힘에 업었다는 건 상당히 괜찮죠. 자, 제 영상 그 플라로 한번 가보시면 알 거예요. 이게 왜 이제 다시 튀어 올라갈 건지는. 예. 오만 칠천, 육만 이천, 육만 오천, 칠만 이렇게 선 거두시면 됩니다. 막 단계 단계 단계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죠. 이렇게 가다가 막 툭 칠 수도 있어요. 예. 자, 칠만 원까지, 그러니까 시장만 막 진짜, 예, 내동댕이만 안 치면 시장이 칠만 원까지 다시 리턴하는 가능성은 상당히 높아요. 예. 자, 일 차 저항 육만 이천 원, 예, 크게는, 그리고 이 차 저항 칠만 원, 예, 이렇게 보겠습니다. 자, 어, 세 종목이었고요. 오늘은 삼 번 방에서 진행을 했습니다. 한온시스템, 아난티, 삼화콘덴서였습니다. 자, 영상 하단에 최강주 무료방 바로 가기 누르시면 여러분들 더 가까이 저랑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오셔서 함께 하시면 많이 도움 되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 최강주였습니다.